안녕하십니까. 분양 일정 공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종 리슈빌 스카이 아산에 지어지는 프리미엄 릴레이, 모종동 시대 그 위에서다. 상당히 높은 주상복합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 40층이나 됩니다. 자, 사업 개요부터 보시겠습니다. 사업 개요 보시면은 주상복합 단지의 특징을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상층에는 주거시설이 있고 저층부에는 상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산 모종동 주상복합 신축공사, 대지 위치는 아산시 모종동에 위치하고 지하 5층, 지상 40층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이 들었습니다. 입지 환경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종동의 가치를 하늘 높게 리딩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자, 주변으로는 아산 모종 1지구 도시개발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 모종 샛돌지구가 있습니다. 온양 3동 주민센터와 초등학교, 시외버스 터미널, 그리고 중고등학교들이 주변에 위치하여 있고 아산 충무병원이 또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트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온양 온천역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교통 측면에서는 양호한 입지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한번 북쪽이 N자 쓰진 부분이 북쪽인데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가운데는 보행 통로로 이렇게 열어줬습니다. 바로 옆에는 주차단지, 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조망과 시야가 확보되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도로가 삼면으로 도로가 되어 있고 앞 도로는 2차선, 옆에 도로도 2차선, 뒤쪽 도로는 4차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기역자 형태의 아파트 배치를 볼 수 있고, 자, 이런 같은 경우에는 코아가 이쪽에 있고 타워형의 전형적인 주상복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아 부분, 코아라는 것은 계단실 전용 면적, 공용 면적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서리 세대들은 창문이 90도로 놓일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가지고 있고, 이 세대는 이렇게 이렇게 삼면이 창문이 놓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동에서도 이 세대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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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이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나머지 세대는 90도, 이 3호 라인은 앞쪽으로만 이렇게 나이고 얘는 90도로 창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을 선호하십니까? 아파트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가 좋은 아파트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채광과 환기가 잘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그러나 나는 이쪽에서 여기도 보고 여기도 바라보고, 코너, 센터, 중앙, 우리나라가 또 중앙, 중심 이런 거 잘 따지잖아요. 이런 게 좋다 하면은 이렇게 쫙 가는 겁니다. 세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59A 타입 아파트 한번 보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연녹색입니다. 자, 평면을 자 보시면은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현관의 전실이 앞에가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이 조명이 되어 있고, 욕실이 거실하고 바로 가까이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소음이라든지 악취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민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욕실을 지나서 이렇게 이제 주거 공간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게 조금은 단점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 거실 폭과 주방 폭이 같지 않고 이렇게 이제 조금 좁아지는 이런 실들, 상당히 주방이 협소해 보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좋은 거는 똑같은 이렇게 크기로 가야지 이 공간이 대공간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과 욕실 부분에 배치되어 있는데, 이 드레스룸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 또한 이렇게 거실부터 해서 맞통풍이 가능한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59B 타입은 자, 녹색 부분 코너 세대의 특징 아까 말씀드렸죠. 90도로 창문이 놓일 수밖에 없다는 거, 뭐 아쉽지만 자, 보시면은 이 방향하고 이 방향으로 창문이 열려 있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침실이 조명이 되어 있고 전실 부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조금 뭐 이런 창고라든지 이런 거, 그래서 공간들이 조금은 부족해 보입니다. 욕실 서쳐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 이 욕실에서 거실에서 욕실 문 이 바라보이는 거 상당히 좋지 않아 보입니다. 자, 들어오면은 주방 거실 시원하게 넓게 되어 있고, 그래서 주방 이렇게 이제 바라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부분에서 안방 부분인데요. 안방에서도 어느 전실을 통해 가지고 화장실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바로 그냥 침실에서 화장실 문이 있고 드레스룸이 있다는 거, 이게 뭐 그닥 뭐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런 드레스룸들은 강제환기를 해야 되겠죠. 창문이 없기 때문에. 5C 타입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모서리 세대의 특징인데요. 자, 모서리 세대의 특징인데, 그래서 창문을 보시면은 이쪽하고 이쪽 두 쪽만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욕실 지나서 들어와야 되고, 얘는 오히려 더 낫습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거실이 좁아 보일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뒤쪽 공간이 주방이 더 넓고 거실이 이게 폭이 좁기 때문에, 그래서 주방에서는 상당히 대공간을 연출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또한 옆으로 나가면은 발코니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주방에서 외기와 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부분에서는 이게 확장을 했기 때문에 안방이 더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부분에서 이 욕실도 이 바깥으로 나오는 창문 하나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참 아쉽네요. 그리고 이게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59D 타입 보겠습니다. 59D 타입은 끝 세대네요. 그래서 이 판상형 타입의 특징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시원시원하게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 거실 폭하고 이 폭이 좁아져 가지고 상대적으로 이 공간이 조금은 복잡하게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59E 타입입니다. E 타입 얘도 가장자리 세대인데, 그래서 가장자리 세대의 특징에서 그래서 여기 한 면, 두 면, 두 면으로 90도로 창문이 놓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이 공간이 이게 피트 공간으로 사용되는데 이게 화장실이 차라리 됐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 욕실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것보다는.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하고 욕실 해줬는데 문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진입하게끔 평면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타입 보겠습니다. 욕실 타입, 바로 이 창문이 한 면밖에 없는 타입인데, 이런 타입을 평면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창문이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 한쪽 방향밖에는 없습니다. 이게 창문이. 그래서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욕실 통해 가지고 서쳐서 지나가게끔 되어 있고, 거실 전체 타입이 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주방이 좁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은 이렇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을 자, 이게 사실 이 공간, 이게 발코니 공간을 확장을 해 가지고 뒤쪽 공간을 넓게 조성을 했고, 앞쪽 공간에서도 드레스룸을 통해 가지고 드레스룸을 확장된 드레스룸으로 넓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하고 드레스룸이 안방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주방에 뭐 이렇게 창문이 놓여 있긴 한데 이거는 복도에 면한 창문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으로 분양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올 한 해 내 집 마련의 꿈 대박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집은 그 사람의 가치를 나타내고 생각을 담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집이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한답니다. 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당첨되시는 행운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 방송은 행운을 드리는 방송입니다. 이상으로 소개 마치면서 감사드립니다.